천구백칠 년이었는데요. 그 영어권 작가로는 처음으로 노벨 문학상을 탄 어, 러디어드 키플링이라고 하는 작가가 있었는데요. 어, 잘 알려지지 않은 이름이지만 어, 그분이 쓴 소설이 어떤 소설이냐면 정글북이라고 하는 소설이었어요. 어, 굉장히 유명한 소설가였는데, 예, 그런데 그 작가로 성공해서 유명해지기도 했지만 작가로서는 아주 특별하게 돈을 많이 번 것으로 유명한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하루는 신문 기자가 그에게 다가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키플링 씨, 어떤 사람이 당신이 쓴 글과 벌어들인 수입을 계산해서 보니까 당신이 쓴 단어 하나당 백 달러 정도 된다고 하던데요. 그러면서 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백 달러짜리를 지폐 꺼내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키플링 씨, 여기 백 달러를 드렸습니다. 이제 백 달러짜리 단어 하나를 저에게 말씀해 주시지요 라고 어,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자기에게 뭔가 의미심장한 단어 하나를 말해주기를 원했다라는 거죠. 이 얘기 돈을 이렇게 키플링이라고 하는 작가가 아, 받고서는 주머니에 이렇게 쓱 집어넣고 가벼운 미소를 지으면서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면 감사합니다 하고 집어넣었대요. 안 웃긴가요? 감사합니다 하고 넣었다니까요. 백 달러짜리 단어가 감사합니다 이기도 하지만 백 달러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 절기여서 드리는 이야기지만 가장 소중한 단어 하나가 있다면 그 감사라고 하는 이야기를 지금 드린 거예요. 예, 유대인의 교훈집 탈무드에서 보면 이런 글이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누구냐? 감사하는 사람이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어, 왜인 줄 아세요? 감사가요, 놀라운 능력이 있는데 감사는요, 감사를 불러들여와요. 감사하는 사람에게는 감사한 일이 더 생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하는 사람에게는 감사가 넘치고요, 불평하는 사람에게는 불평할 것들이 넘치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저는요, 오늘 설교 제목을 감사가 살아갈 힘이 됩니다 라고 하는 제목이지만 또 이렇게도 덧붙이고 싶어요. 감사가 삶의 무기가 됩니다. 우리를 공격하는 삶의 질고와 역경, 고난들 이길 수 있는 무기가 뭐냐? 저는 삶의 무기가 바로 감사라고 생각해요. 감사로 인한 영적 면역력이 우리 안에 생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우리는 뭔가 부족한 사람에게 이런 얘기를 써요. 하지 말아야 할 이야기인데 뭐라고 하냐면요, 야, 머리가 나쁘면 손발이 고생해 라고 얘기를 하죠. 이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네, 들어보셨어요? 아, 본인한테 누가 그런 얘기를 했다고요? 아, 그래요? 그런 얘기는 듣지도 말하지도 말아야 되는데요. 참 우리나라 사람은요, 안 좋은 말도 참 창조적으로 잘 만들어서 해요.
아, 그런데요, 이런 말은요, 오직 우리나라 사람만 한다는 거예요. 프랑스 사람은요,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이야기하느냐면, 머리가 나빠도 튼튼한 다리가 있잖아 라고 이야기한대요. 얼마나 긍정적인 마음입니까? 오히려 이 말이 더 창조적인 말 아닐까요? 감사는요, 왜 좋으냐면 이런 긍정적인 마음에서부터 나올기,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얼마, 여러분은 얼마나 긍정적이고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계십니까? 이 감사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무기력해질 수 있는 삶에 활력을 집어넣어주고 무의미하게 보이는 그런 삶의 모습도 의미롭게 볼 수 있도록 해줍니다. 사실요, 감사를 이야기할 때 여러분 제일 중요한 감사가 뭐냐면 내가 존재한다는 것부터가 감사하죠. 이 내 존재가 얼마나 풍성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왜 감사하느냐라고 묻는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셨기 때문에, 우리는요, 우주의 신비만큼 신비로운 존재라고 이야기하죠. 이거는 우리만 그러는 게 아니라 몸을 연구하는 사람들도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그 미세한 조직들을 살펴보면 이렇게 정말로 아름답게 만들어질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그런지요, 고린도전서 육 장 이십 절 말씀 보면요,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영으로 예배도 드리지만 몸으로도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해요. 오늘 성가대가 한 분씩 나와서 퍼포먼스를 했는데 그게 뭐예요? 몸으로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우리가 왜 예배에 나와서 이렇게 예배를 드립니까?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그러니까 하나님은 몸 자체를, 우리 존재 자체를 존귀하게 여긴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나와 같은 사람이지만 그 사람도 얼마나 유의미한지를 말씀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세상에서는 나는 어떤 존재예요? 세상의 가치로 보면 이 거대한 세상 속에서 나는 너무나 작은 먼지 같은 존재라고 하는 사실을 늘 발견하게 되죠. 근데 학교에서도 그렇게 가르쳐요. 진화론적 사고로 보면 우리가 그냥 아무 목적 없이 태어났고 아무 목적 없이 가다가 그렇게 아무 목적 없이 죽는다라고 가르치니까 학생들이 그 얘기 듣고요, 인생의 허무를 느끼는 거예요. 내가 왜 공부해야 되지? 내가 무엇 때문에 이렇게 살아야 하지? 이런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나 정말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제거한 세상, 무신론적 세상에서는 어떤 목적도 목표도 사실 아무 의미가 없는 것으로 생각하게 만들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세상에 그 어떤 것보다도 존귀하게, 그리고 목적 있는 인생으로, 그리고 그 가운데서 풍성한 삶으로, 생명으로 창조하셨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게 창세기에 나와 있는 말씀 아니에요. 그러니까 창세기를 우리가 진실되게 읽다 보면 내 존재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렇게 이야기하면요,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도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목사님, 목사님은 우리의 현실을 몰라서 그래요. 세상은요, 이미 가진 자들이 전부 다 가졌고요. 그리고 우리 같은 사람들은 그들이 흘린 부스러기나 좀 주워먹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분도 있을지 몰라요. 아, 정말 그렇게 생각하면 그렇게 보이기도 하는 것 같죠. 개선의 여지가 없어 보입니다. 목사님들이요, 사실 이렇게 설교를 하면서도 고민을 많이, 저 같은 경우도 고민을 많이 해요. 이런 얘기를 하면 우리 성도들이 이런, 그런 얘기 하지 않고, 목사님 우리의 삶을 너무 몰라. 우리 현실을 너무 몰라. 우리가 얼마나 지금 힘들게 어렵게 살아가고 있는데, 근데 매일 이렇게 혼내듯 그렇게 얘기하고, 매일 그렇게 열심히만 하라고 얘기하고, 그런 말씀 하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 사실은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 살면서 얼마나 힘들게 사느냐, 얼마나 어렵게 살아가느냐, 그거를 모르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지난주에, 지난주에, 지난주에 해봐야 뭐 며칠 안 됐는데, 사우디아라비아의 최고 권력자인 빈 살만이라는 사람이 한국을 다녀갔습니다. 그 사람의 재산이 얼마냐고 따져봤더니 뭐 그냥 정확한 수치도 아닌데 이천팔백억도 아니고요, 이천팔백조래요. 조. 이천팔백조. 그래서 우리나라 대기업 총수들을 불렀는데, 대기업 총수들이, 제가 사진을 좀 보여드릴까 생각했지만 그냥 말았어요. 대기업 총수들이 그 앞에서 두 손을 딱 모으고 이렇게 겸손하게 일 위부터 칠 위인가 팔 위인가 쭉 줄 서서, 줄 서서 앉아서 있더라고요. 겸손하게 손 모으고. 대기업 총수들이 얼마나 바쁩니까? 근데 그 중에는요, 그 전날 오라고 했던 사람들도 있대요. 사실은 오 위까지만 부르려고 했는데 오 위 말고 칠 위인가 팔 위까지 불렀대요. 그래서 왔대요. 야, 만약에 우리가요, 우리가 그 사람을 이천팔백조 재산을 가진 사람을 본다면 어떨까요? 위축이 될까요? 세상 가치로 따지면 우리는 그 사람 앞에서 먼지 같은 존재일 거예요. 자, 그러면 그 빈살만이라는 사람은 가진 것이 그렇게 많으니까 매일 매순간 신나고 즐겁고 행복할까? 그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유대인 학자이죠. 유발 하라리라고 하는 사람, 가끔 이제 말씀드렸는데 사피엔스라고 하는 책 마무리 속에 그런 얘기를 해요. 인간이 생각하는 행복이란 뭐냐? 그 사람은 이렇게 과학적으로 말하면 행복은 호르몬이다. 호르몬 뭐예요? 세로토닌이 머릿속에 이렇게, 이렇게 나오면 그게 행복하다라는 거예요. 그게 행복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정말 행복하자고 한다면 그거 세로토닌이 몸에서 잘 분비될 수 있도록 하는 약을 만들어서 먹는다든지, 아니면 정말 부작용 없는, 부작용이 전혀 없는 그런 마약을 만들어서 먹으면 그거 행복한 거 아니냐, 이십사 시간 행복한 거 아니냐. 근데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그게 진짜 행복일까요, 여러분? 그 사람이 말하는 그 호르몬적으로 행복한 그 행복을 우리는 행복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성경은 그게 행복이라고 말하지 않아요. 성경은요, 어, 이렇게 살펴보면 그래요. 우리의 삶이 우리가 원하는 대로 개선이 되든 안 되든 그게 별로 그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오히려 세상의 기준에는 관심이 없고 무엇에 대해서 관심 가지고 있느냐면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느냐 없느냐 그것에 대해서 관심 가지고 계세요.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얼마나 존귀한 존재인지 그것을 알아가고 생명을 누리며 살아가는 그것을 더 관심 갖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진짜 행복은 어디서 나오냐면 하나님과의 깊은 인격적 관계에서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깨달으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있고 없고의 문제가 아니에요. 행복이라고 하는 거는 뭐 우리가 생각할 때 많이 가져야만, 뭐 누가 그러더라, 일억 한 오천 정도 가지고 있으면 행복하다고 그러는데, 그거 가졌다 안 가졌다 때문에 행복하다 안, 안 행복하다? 그 인간이 너무 가치가 없어 보이지 않습니까? 바울과 실라가요, 복음 전하다가 매 맞았어요. 피투성이가 됐습니다. 그리고 빌립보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내일 죽을지 모레 죽을지 모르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그렇게 얻어 터졌으니 얼마나 비참합니까? 다 큰 성인이 다른 사람에게 채찍으로 맞았든지 돌로 맞았든지 하니까 너무 비참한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 감옥이라는 데는 어떤 거예요? 지금처럼 뭐 처우가 뭐 좋은 데, 데입니까? 아주 열악한 곳이죠. 그런데 바울과 실라가 거기서 어떻게 했어요? 성경 말씀 보면요, 기도하고 찬송했다 그랬어요. 감사한 거죠. 감사하지 않으면 그럴 수 없는 겁니다. 그들은요, 자신들이 어디에 있는지 알았어요. 그들은 비록 몸으로는 감옥 안에 있었지만 영으로는 누구와 함께 하셨던 거예요? 주님과 함께 했다는 거예요. 영적으로 보면 주님 안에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보여지는 환경과 여건 속에서 좌절하나 실망하지 않고 그 자체로 기쁘고 즐겁고 감사한 거예요. 오히려 그것을 통해서 자기들은 주님께로 더 가까이 간다라고 생각을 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드립니다. 돈이 없으면 불편은 하지만 불행한 걸까요? 그리고 만약에 돈 때문에 행복하다면 돈을 얼마나 가져야 행복할 수 있을까요? 미남, 미녀, 미녀, 얼짱, 몸짱 안 되면 불행합니까? 그리고 때때로 병이 들어서 고통당하면 불행한 건가요? 사실 여러분, 우리가 병이 걸리든 안 걸리든 우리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결국 약해져서 죽는데, 그러면 나이가 들면 들수록 불행해져야 되겠네요? 그렇지 않잖아요.
근데 이건 어때요, 여러분? 돈은 없어요. 잘나지도 못했어요. 병도 들었어요. 문제도 있어요. 그런데 감사하는 거예요. 그 감사가 진짜 감사죠. 어떻게 감사할 수 있습니까? 내, 내 삶은 비록 어렵, 어렵고 힘들지만 주님 안에서 나는 이미 구원받았고, 내가 가야 할 본향도 있고, 나는 그리고 주님과 어렵지만 동행하고 있다. 즉 구원받은 존재로서 감사하는 거예요. 우리 젊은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예, 예전에 어 뭐 김우중 회장이 쓴 책이 있었죠. 할 일은 많고 세상은 넓단가요? 세상은 넓, 넓고 할 일은 많단가요? 그 책에 저도 읽어봤는데 그 책에 뭔 얘기가 있었느냐면 마지막 부분인지 모르지만 이런 얘기했어요. 그 고백이에요. 재벌 회장이 쓴 고백이에요. 돈 잘 벌고 잘 나갈 때보다 어릴 적 가난했지만 온 가족이 한 식탁에 둘러앉아 같이 식사했던 그때가 제일 행복했던 것 같다. 그 얘기를 해요. 아니, 재벌 회장으로 사는 게 더 행복한 것 같죠. 뭐 명령 한마디, 말 한마디만 하면 막 그냥 비서진들이 막 움직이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때보다 어떻게 찢어지게 가난한 그때 그 시절이 더 행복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거 왜 그래요? 가족이라고 하는 사랑의 관계로 머물렀기 때문에 그래요. 그거는요, 호르몬이 아니에요. 호르몬적으로 행복한 게 아니에요. 그게 사랑의 관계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다고 하면 병환 중에 있어도 감사할 수가 있고요. 고통 속에서도 주님 마음 생각하면서 주님 마음을 알아가는 그 과정으로 생각하면서 이 과정들을 이루어 나간다고 할 때에 우리는 감사할 수 있는 게 뭐냐면, 하나님은 분명히 이 과정을 통해서 나를 선하게 이끄셔서 하나님의 목적과 뜻과 그리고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실 것이다 라고 믿을 수 있기 때문에 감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가장 메마른 인생에는요, 감사가 없어요. 메마르니까 감사가 없죠. 뭔가 솟아나는 것이 있어야 감사가 일어나는데, 그게 이제 메말라서 감사가 없는 건지 감사가 없어서 메마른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요, 지난주에도 그런 말씀드렸죠. 풍성한 삶이 뭐냐? 돈 많고 건강한 그런 삶이 풍성한 삶이냐? 그게 아니고, 쉽게 말씀드리면 하나님과 지지고 볶는 삶이 풍성한 삶이에요. 그 속에 하나님과의 스토리가 있는 거예요. 이야기가 있는 삶이에요. 그건 단편적이지 않죠. 입체적인 거예요. 그 속에서 우리는 뭘 느낄 수 있느냐면요, 하나님의 숨결을 느끼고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어려운 중에도 하나님 나를 버리지 않으셨구나. 근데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그, 그거를 확인하는 순간 그것보다 기쁜 게 어디 있어요? 세상 사람들 다 몰라줘도, 그 찬송가 있잖아요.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나는 주님 알고 있고 주님이 나를 구원하셨으니 그것만큼 귀한 것이 어디 있느냐고 찬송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게요, 정말로 천억을 주고 뭐 일조를 줘도 알 수 없는 그 기쁨이 여기 있다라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 또 이렇게 얘기하니까 일조 주면 교회 안 나와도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계실지 모르겠어요. 근데 지난주에 그 말씀 드려요. 가치 있는 돈이 있다고. 그리고 저주스러운 돈이 있다. 그 잘 생각하셔야 해요. 뉴욕에 아주 유명한 공원이 하나 있죠. 뉴욕 센트럴 파크라고 하는 그런 곳인데 그, 그 파크, 그 공원이 유명하게 된 건 나홀로 집에 이 편에 그 케빈이 거기 저기 엄마 없이 갔다가 엄마 만나는 장면 때문에 유명한 데인데요. 사실 이렇게 생겼어요. 멋지죠. 뉴욕 한복판에 가장 비싼 땅 덩어리가 있는 그곳에, 이건 한, 한 번만 보여준 거고요. 뭐 그 뭐죠? 그 무슨 빌딩, 빌딩 아주 유명한 빌딩 있는데 그 빌딩 앞에 쫙 펼쳐져 있는 그런 공원이 있는데요. 이 공원이 처음 만들어질 때 뭐 찬반이 있었을 거 아닙니까? 비싼 땅이니까 건물 지어야 된다고 얘기한 사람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런 얘기했대요. 공원을 만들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향후 백 년 후에는, 뒤에는 이 공원 면적만큼 정신병원을 필요로 할지도 모른다. 그렇게 대답을 했대요. 그 무슨 얘기죠? 정서적으로 안식을 누릴 수 있는 공간이 만약에 우리가 없다면, 돈은 많았어도, 돈은 많아도 가진 거는 풍요하게 가졌을지는 모르지만 영적으로는 병들 수밖에 없다는 얘기 아니에요? 이거를 여러분 감사에 적용해 봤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뭔가 막히고 답답하고 어렵고 나는 다른 사람보다 뭔가 안 된다고 생각하는 분들은 오히려 그 영혼의 중앙에 공원을 하나 만드셔야 돼요. 그 공원은 어떤 공원이에요? 하나님과 만나는 공원이에요. 감사의 공원이죠. 그 공원에서 뭐 하십니까? 휴식을 취해요. 주님과 휴식을 취하는 거예요. 햇볕을 받아요. 주님이 주시는 말씀의 햇볕을 쫙 받습니다. 그 햇볕은 우리를 치유하죠. 우리에게 쉼을 줍니다. 살아갈 동력을 주고요. 그래서 활력이 있습니다. 그 공원에 있으면 우리는 능력을 받고요. 기적도 일어나요. 할렐루야. 만약 그 감사의 공원을 우리 마음에 만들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정신세계, 영적 세계는 황폐해지고 말 거예요.
의미를 느끼지 못할 거예요. 마치 포도나무에서 가지가 떨어져 나오면 말라져서 밖에 버려 사람들이 가져다가 불쏘시개를 쓴다고 하는 것처럼 우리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있고 없고 가지고 못 가지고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삶은 영적인 차원에서 그, 그 생명의 원천이신 하나님을 만나야만 생명이 있고 그 안에 머물 때에 우리는 감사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은요, 누가 가는 곳이냐? 감사하는 사람이 가는 곳이고요. 지옥은 누가 가는 곳이냐? 불평하는 사람이 가는 거예요. 아니, 불평하는 그 자체가 지옥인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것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하나님 우리를 지옥에 던지신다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그게 아니고요. 지옥은 스스로 들어가는 데가 지옥이에요. 하나님 우리가 다 천국 가기를 원하세요. 본인들이 선택을 잘못하는 거예요. 하나님 떠나버리는 선택, 하나님 없어도 잘 살 수 있다고 하는 선택, 그 생명의 원천을 버리니까 그 삶 자체가 지옥이 되는 거죠. 그래서 사람의 행복은 감사냐 불평이냐로 결정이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이 말씀을 줄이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감사 안에 하나님의 구원이 있다. 한번 따라할까요? 감사 안에 하나님의 구원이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 구원받은 자는 감사하는 자이지만 감사할 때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게 된다는 얘기예요. 힘들고 어려울 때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게요, 웃는 것처럼 비슷해요. 처음에 그냥 웃을 수 없는 상황이지만 그래서 그래도 웃으면 어떻게 되죠? 그 처음엔 가짜 웃음이지만 자꾸 웃다 보면 그 진짜 웃음이 된다고 그러잖아요. 감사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내가 감사할 수 없는데 감사합니다. 그래도 감사해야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감사할 거리가 보여지게 되고 그 감사의 의미를 알게 되고 그래도 하나님이 나를 버리지 않으셨구나 깨닫게 되고 그러면서 우리는 어떻게 돼요? 점점점 믿음으로 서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일이 잘 안 풀리고 어려운 분들 계세요? 진정으로 믿음으로 하나님께 감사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감사하려고 합니다. 감사해야 뭔가 일이 일어나죠. 감사의 기적이 일어난다고. 제가 그렇게 얘기하는데 제, 저는 그렇게 안 하면 되겠습니까? 감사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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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신 분들 한 사람 한 사람들이 너무너무 감사해요. 오늘 최원영 성도님 애기 그냥 품고 왔는데 너무너무 감사해요. 우리 박진두 남편은 어디 갔어요? <laughs> 바쁘셔서 못 오셨어요? 예. 마지막 예화를 하나 말씀드리고 말씀 마칠게요. 독일의 어느 암센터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어느 환자분이 설암이라고 그러죠. 혀에 암이 생겼어요. 근데 이제 그 암이 너무 퍼져갖고 아예 이제 잘라내야 해요. 잘라내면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수술 날짜가 잡혀서 의사가 그에게, 그에게 이야기합니다. 이제 수술을 하게 되면 이제 슬픈 얘기죠. 수술을 하게 되면 영영 말을 못하게 될 텐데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이 있으십니까? 라고 물었대요. 뭐라고 얘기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그 환자가 한참을 생각하더니 이렇게 마지막 말을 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clears throat> 삶을 살면서 이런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우리 같이 한번 따라해 봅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